특정 지역에서는 지방 사립대학교의 칠십오 퍼센트가 다 미달이었어. 전원 합격. 말도 안 돼. 그러니까 지방으로 간다 그러면 이제 어디 가야 돼? 국립대 가야 돼, 무조건. 사립대 가면 망하는 겁니다. 국립대도 이래. 지방 사립대는 이제 큰일 난 거야. 그치?
저는 연세대학교와 카이스트에서 공학과 경영학, 이과와 문과를 모두 전공했고 현재 대학 교수와 이비에스 입시영역 대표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이런 논리가 있었어. 서울 수도권에서 좋은 학교 진학할 거 아니면 소위 말하는 뭐 B급이다 라는 학교들에 진학할 거라면은 차라리 지방 국립대학교를 가겠다. 실제로 그렇게 많은 선택들을 선배들이 해왔어. 그리고 실제로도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어쨌든 지방 국립대학교이기 때문에 등록금 지원도 굉장히 빠방하고, 그쵸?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잖아, 그죠? 어, 지역 연계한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도 가지고 있고 괜찮은 선택이었는데, 자, 이제 이게 많이 깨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선택을 굉장히 잘하지 않으면 나중에 선택하고 나서 큰 후회를 할 수가 있어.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할 거예요. 내신 등급이 있어. 이 친구가 학종이나 교과를 쓰려고 해. 내신이 일에서 이 등급이다. 그럼 보통 어디 쓰겠니? 나는 서울에 있는 학교 갈 거예요. 만약에 삼에서 사 등급이다. 내신 사 등급이야. 인서울을 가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 그치? 그러니까 수도권 사립대학교를 알아보거나 아니면 지방 국립대를 선택을 많이 했습니다. 그쵸? 실제로 지방 국립대의 합격 컷을 한번 보여줄게. 자료 중에 맨 마지막, 마지막으로 가봐. 마지막, 마지막. 다 넘겨서 맨 끝 페이지. 작년도야. 작년도 합격 내신 평균 칠십 퍼센트 컷입니다. 강원대 삼 점 칠 등급, 사 점 일 등급, 경북대 이 점 사 등급, 이 점 팔 등급, 부산대 이 점 칠, 이 점 구, 전남대 이 점 구, 삼 점 영, 전북대 삼 점 칠, 삼 점 팔, 충북대 삼 점 사, 삼 점 삼. 다시 말해서 내신으로 지방 국립대학교를 쓰는 친구들은 칠십 퍼센트 컷 기준으로는 이에서 사 등급까지 분포가 돼 있다는 거야. 그치? 자, 그 다음에 정시 등급 컷을 한번 볼게. 같은 학교를 정시로 가려면 어느 정도인지 보세요. 강원대부터 충북대까지 아홉 개 학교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합격자 백 명이라면 칠십 번째 있는 친구 성적이야. 육십칠 점 구에서 육십구 점 팔까지 이렇게 나눠져 있어. 그치? 백 분위 기준으로 육십에서 칠십육 퍼센트 이게 몇 등급이야? 사 등급이 사 등급. 작년 기준으로 수능에서 평균 사 등급 정도 받으면 지방거점 국립대학교를 갈 수 있었다. 좀 비슷한 수준이야? 어때? 어떻게 생각해? 뭐가 좀 더 어렵니? 이게 더 어려워? 이게 더 어려워? 자, 이게 훨씬 더 어렵지, 그치? 일반적으로 봤을 때 내신에서 이 등급에서 사 등급이잖아. 난이도로 따지면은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중요한 건 뭐야? 여기는 몇 퍼센트 컷이라고?
칠십 퍼센트 컷이야, 그치? 그러니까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있으면 여기 칠십 퍼센트에 있는 컷이지, 그치? 왜 전체 마지막 거 안 알려주고 왜 이거 알려준다고? 얘네들은 점수 분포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일정해, 촘촘해. 근데 칠십 퍼센트 밑에 있는 친구들은 충원 합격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밑으로 많이 내려갈 수 있어. 그러니까 문 닫고 들어간 친구하고 최초합한 친구하고는 성적이 엄청 큰 차이가 날 수 있단 말이야, 그죠? 특히나 정시는 정원보다 숫자가 미달되면 무조건 붙지, 그치? 예를 들어서 모집 인원 오십 명인데 지원한 사람이 사십 명이야. 다 붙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면 내신으로 이 등급, 사 등급이 붙었고 정시로 사 등급 정도가 붙은 학교들이 마지막에 문 닫고 들어간 친구들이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봐줘야 되는 거야. 그게 의미 있는 정보야. 자, 페이지 넘기지 마. 그냥 이렇게 돌려, 돌려, 돌려. 지방 거점 국립대 정시 모집단위 지원자 전원 합격한 학과 주목. 자, 여섯 개 대학 사십사 개 학과에서 정시 지원자 전원이 합격한 것으로 추산된다. 충북대 수학과에 눈길이 쏠리는데 수학 팔 등급인데 붙었다. 이 친구는 옆에 보면 사진도 있어. 수학 팔 등급일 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칠 등급이야. 그러니까 어디에 속해 있는 거야? 여기 밑에 속해 있는데 우리가 상상하는 거 한번 생각을 해봐. 어, 칠십 퍼센트 컷이 사 등급이니까 이거 내려가 봐야 뭐 사 점 오, 오 등급 정도 아닐까요? 라고 생각했지만 어디까지 내려가? 팔 등급까지도 내려가는 겁니다. 오케이? 엄청나지? 근데 그런 학과가 전국에서 한 개, 두 개 학과면 그거는 그냥 그럴 수 있는 일이야. 어쩌다 한 번씩 그런 사례는 항상 있어 왔어. 빵꾸의 전설적인 사례들 항상 있었거든. 근데 그런 학과가 국립대인데 사십사 개 학과였어. 어마어마하게 많았어. 전원 합격이 사십사 개면은 전원 합격은 아닌데 굉장히 낮은 성적이 합격한 학교는 더 많겠지, 그치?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내가 내신이 사 등급이야. 이거 갈 수도 있어. 갔어, 입학했어. 입학했는데 다른 친구는 수능이 팔 등급으로 왔대. 그럼 이 친구는 무슨 생각을 하겠어? 오, 내가 수시를 잘못 썼네? 이 등급인 친구 생각해봐. 열심히 공부했어. 내신 이 등급이야. 합격해서 되게 좋았어. 근데 수능 팔 등급이랑 같이 학교를 다녀. 그럼 무슨 생각을 하겠냐고. 상대적 박탈감이 들지 않겠어? 난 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했는데 수능 팔 등급이 솔직히 말해서 공부를 안 했잖아, 얘는. 공부 안 한 거지. 이거 인정해야지. 그럼 내가 무슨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돼? 아, 수시 잘못 쓴 것 같은데? 최소한 자퇴는 안 하더라도 뭐 해보겠어? 수시 반수. 어차피 수시 점수 좋잖아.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학교 높여서 쓰는 거야, 그냥. 탈출하겠지, 그치? 더 채워지겠지, 그치? 국립대학교랑 지방사립대학교랑 있을 때 지방사립대학교는 이게 더 심해. 지방국립대학교인데 이 정도야. 지방사립대학교 이따 통계 보여줄 거야. 특정 지역에서는 칠십오 퍼센트가 다 미달이었어. 전원 합격. 말도 안 돼.
자, 이러면 어떻게 되니? 학교는 기본적으로 학생들의 등록금을 가지고 운영을 한단 말이야. 근데 학생이 없어. 어떻게 돼? 폐교야, 폐교. 그리고 이 현실은 당분간 바뀌진 않을 거야. 왜? 학생 수는 계속해서 줄어. 십 퍼센트씩 줄고 있어. 지금 엄청나게 줄고 있거든. 근데 재밌는 거 학교는 안 줄어. 대학교는 중고등학교가 아니야. 그냥 학원이랑 똑같다고. 나라에서 야 정원 부족하니까 니네 학교 없애버려, 학원 없애버려. 말 안 되지, 그치? 자유가 있잖아. 그러니까 서로 생존을 위해서 지금 치열하게 경쟁을 해. 그러니까 모집 정원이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줄어들어야 되지, 그치? 맞지? 학생이 주니까 정원도 줄어야 되는데 학생이 줄었는데 정원이 늘고 있어 지금. 말도 안 돼. 내년도에 학생이 만 명 정도 주는데 수시는 지방에서 만 명 정도 늘어나. 지방 사립대는 가야 돼 말아야 돼? 감 망해. 이 진짜 감 망해. 지방 사립대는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지방 국립대가 극단적으로 생각을 해. 지방 국립대가 정원이 막 미달되고 해가지고 학교의 어떤 발전이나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없어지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판단을 정부가 한다면 그냥 학교를 없애겠니? 국립대잖아, 그치? 그냥 없애겠니? 안 없애, 안 없애, 안 없앱니다. 어떻게든 발전 방안을 찾겠지, 그치? 정 없애야 돼. 그럼 어떻게 하겠니? 다른 국립대랑 합칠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지방으로 간다 그러면 이제 어디 가야 돼? 국립대 가야 돼, 무조건. 사립대 가면 망하는 겁니다. 국립대도 이래. 지방 사립대는 이제 큰일 난 거야, 그치? 선택권이 있어. 자, 역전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내가 내신이 오 등급이야. 그러면 정시 성적이 이거보다 안 나오겠지, 그치? 그럼 우린 지금까지 이 점수를 가지고 어떻게든 수시에서 합격하려고 노력을 해왔어. 그리고 그렇게 대학을 갔어. 잘 생각을 해봐. 근데 얘가 수시에서 그냥 안 썼어. 그리고 정시는 오 등급에서 뭐 평균 육 등급을 받았습니다. 어이? 근데 국립대학교에 자리가 많네? 이렇게 될 수 있어. 어, 이게 한두 개 학과가 발생한 일이었다면 그냥 어쩌다 보니까 빵꾸가 났습니다라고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 상위권 학교들에서도 그런 사례는 되게 많이 발생을 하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발생을 한 현상이야. 이게 되게 애매한 거야. 여러분 입장에서 정시는 선택한다고 보통 생각해. 난 정시 공부할 거야. 선택하는 거야. 수시는 선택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게 좀 이상한 거야. 그치? 저는 수시 안 하고 정시할 겁니다. 이런 친구가 잘 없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공부 되게 열심히 하려는 친구 아니고서는 잘 없지. 그치? 그러니까 지원자는 어디에 몰려? 여기에 몰려. 훨씬. 근데 중요한 거, 옛날에는 여기 들어가는 정원 자체가 대학생이 되려고 하는 현역 고삼 플러스 재수생 삼수생의 인원이 되게 많았어. 그래서 이 친구들이 수시에서 경쟁에서 붙고 수시에서 불합격한 친구들도 정시에서 같이 경쟁을 하니까 그리고 여기서도 경쟁률이 꽤 있고 여기서 경쟁률이 꽤 있었다고. 근데 지금은 어때? 이 숫자가 줄어들었어. 많이 줄어들었어. 근데 이 숫자는 늘고 있어. 특히 지방에서. 그럼 어떻게 돼? 얘네들이 거의 다 여기서 합격을 해버려.
여긴 어때? 텅텅 비는 거야. 왜? 수시에서 합격하면 정시로 합격이 불가능하니까. 지방대 입장에선 생각을 해봐라. 지금 학생이 미달날 지경이야. 학생이 와서 등록금을 내줘야 돼. 그러니까 지방대일수록 수시를 확대를 하는 거야. 수도권에 있는 학교들이 다 정시를 확대했지 이제. 왜? 수도권에 있는 학교들은 기본적으로 학생 모집을 별로 걱정하지 않아. 어차피 다 와. 어차피 올 거 나는 괜찮은 애들 뽑겠다. 성적이 좋은 애들을 뽑겠다. 선택이 가능하다고. 지방에 있는 학교들은 선택이 불가능해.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수시 정원을 확대를 해서 여기서 학생 숫자를 채우려고 지금 경쟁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지방 국립대조차도 팔 등급에서 정시를 합격을 하는 사례가 어마어마하게 나올 거고, 지방 국립대 사립대를 통합하면은 어마어마어마한 인원이 이렇게 빠질 거야. 지금 추산 자료에 의하면 오분의 일. 정시 전체의 오분의 일이 그냥 시험 안 보고 합격한 거랑 똑같다. 여기서부터는 같이 볼 거야. 첫 페이지 제목 봐. 대입 정시 다섯 개 학과 중 한 곳이 원서만 내면 합격했다야. 지금까지 이야기한 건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만 가지고 이야기한 거고, 사립대까지 섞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오천사백십일 개 학과가 있는데 천백삼 개가 전원 합격이래. 이런 시대야, 여러분들은. 대학 가고 싶다 그러면 얼마든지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어딜 갈 건지를 고민해야 되는 거야. 만약에 내가 내신으로 학교를 갈 거야. 근데 내 내신이 이 등급까지는 아니고 자 삼에서 사 등급인 친구들이 있다 라고 치면은 이제 선택을 잘해야 돼. 왜? 일단 지방 사립대는 다 빼는 거야. 그치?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서울권 학교 아니면 지방 국립대가 있는 거야. 내가 이걸 가지고 여길 써서 붙든지 아니면 서울권에 있는 대학을 상향을 써보고 만약에 합격을 못 하더라도 뭐 이런 기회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과감하게 질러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선택은 여러분이 하는 거지만 굉장히 혼란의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내가 도대체 원하는 건 뭔지를 잘 고민해 봐야 돼. 자, 그리고 최소한 지방거점 국립대학교는 뭐 망하지는 않을 테니까. 그죠? 어, 지방 사립대는 이제 망합니다. 가면 안 돼. 오케이? 음. 고민을 잘 하라고. 이런 시기일수록 여러분이 마음속에 내 대학의 마지노선, 내가 어디까지 가야 내가 행복하겠구나, 이걸 확실하게 정해놔야 돼. 특히 수시를 생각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 선생님이랑 상담을 하면 기본적으로 학교 선생님들은 안정권인 대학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하향 지원을 굉장히 많이 권하십니다. 일반적으로 그래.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여러분이 선택을 잘해야 돼. 잘 생각해봐. 이렇게 받고 지방 사립대 합격했어. 근데 얘가 지방 국립대를 붙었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그치? 이렇게 될 수 있어. 깨어 있으세요. 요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고요.